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을의 대표 작물 생강의 수확 시기를 판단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시월 하순으로 접어들면서 기온이 떨어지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는데요. 이 시기에는 언제쯤 캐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생강은 너무 일찍 캐면 수확량이 적고 향이 약해지고, 너무 늦게 캐면 서리 피해로 썩기 쉽기 때문에 적정 시기를 정확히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생강의 일반적인 수확 시기는 언제일까요? 일반적으로 생강은 심은 지 약 오 개월이나 육 개월이나 지나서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순 사이가 수확 적기입니다. 지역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중부지방은 시월 중하순, 남부지방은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초순, 제주지역은 십일월 중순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수확 시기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이냐면 판단하는 방법을 한번 물어볼까요? 수확 시기를 가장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수확 시기를 가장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은 뭐 재배기간, 재배기간이 오, 육 개월이 돼야 되는데, 재배기간은 심은 기간 기준으로 해서 하면 되는데요. 그거 말고도 이제 잎이 이렇게 이제 누렇게 이렇게 변해간다든가, 아니면 날씨가 이제 추워지기 전에, 아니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강 뿌리가 이렇게 돌출이 돼가지고, 네, 저희가 북주기는 몇 번 했는데, 아이고, 몇 번 했는데 이제 돌출이 되는, 비대해지면서 이렇게 돌출이 돼요.
오, 생강이 올라왔는데요? 그렇죠. 저희가
예. 그리고 북주기, 북주기를
이렇게 위로 슉슉 올라왔어요. 분명히 저희가 한두, 한 달 전에 북주기 했어요.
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출이 되면은 수확 시기인데, 저희는 지금 아직 잎, 잎은 아직 싱싱해요.
어.
그죠?
그치, 잎이 너무 싱싱하고 너무 잘 자랐어요.
키도 막 엄청 크고.
음,
그런데 제가 막 수확을 하려는 이유는 이제 다음 주 월화 있잖아요.
예.
월화에 여기가 인천 지역이 한 이 도, 삼 도로 막 떨어진대요.
날씨가 너무 춥다고 하던데. 와, 곧 있으면 영하가 되겠는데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냉해 피해를 입지 않을까 해서 오늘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왔, 왔습니다.
네.
재배 기간은 벌써 오 개월, 오월에 했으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지금 육 개월째 접어들고 있어서 기간으로는 맞는데 이제 잎은 막 계속 막, 예, 싱싱한 부분도 있지만 기간하고 또 내일 날씨, 월요일, 화요일에 막 이, 삼 도까지 떨어지면 냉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어서 오늘 한번 수확을 해보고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밑이, 예, 한번 확인해 보는데요.
음, 육, 칠, 팔, 구, 십. 오, 육 개월 거의 됐네요. 아직 너무 싱싱해. 음, 날씨로. 음, 네.
여기 보시면 막 이게 한 뿌리에 막 싹이 엄청났어요. 이거 엄청 번졌잖아요.
우와, 생강향이, 와, 옆에 대나무 숲밭에 온 듯한 느낌을 드는데, 지금 생강향이, 와, 얘, 얘 죽순 같아요.
예. 음, 엄청 좋죠. 어, 어디 죽순처럼 막 올라오잖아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거 막 새로 싹이 나고 막 그러는데 지금 생강 한쪽이 막 이렇게 촉이 몇 개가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 어, 향이 너무 좋은데요?
한 세, 하나, 둘, 셋, 넷, 막 한 스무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어, 여기, 그쵸, 여기. 음,
그죠?
음. 한 뿌리가 저희의 소망은 일 킬로그램이 되기를 심으면서 소망을 했는데, 한번 이 밑에는 얼마나 담겨져 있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어, 엄청 번졌어요. 여기. 음, 음. 예, 생강은 수확 시기를 놓치면 그 냉해 피해를 입어서 고온성 작물이어서, 예, 쉽게 썩습니다.
네. 음, 맞아요. 자, 일, 일반적으로 오, 육 개월, 그 다음에 잎과 줄기의 상태로, 잎과 줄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색 변화로, 처음엔 진한 초록색이었다가, 어머, 생강 지금 캐시는 거예요?
음. 한번 이게 한 뿌리인데, 어.
<laughs> 아, 오, 지금 먼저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어휴. 아, 먼저 하시죠. 수확하는 방법도 알려줘야 되는데.
예, 수확하는 방법이랑 있는데 지금 먼저 승질이 급해서 <laughs> 말하기도 전에 혼자 지금 벌써 뽑으셨습니다.
네. 두 뿌리네, 두 뿌리.
우와, 일단,
어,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수확 시기, 아, 못 하신 거.
예, 예, 예. 지금 얘기를 하기도 전에 혼자 막 수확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을 정리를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생강 수확의 일반적인 시기는 잎과 줄기의 상태로 판단을 합니다. 수확 시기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기준은 잎과 줄기의 색 변화인데요. 점점 진한 초록색, 초록색이었다가 누렇게 변하고 줄기가 눕거나 말라가기 시작하면 이때 생강이 비대가 멈추고 숙성이 완료된 시기입니다. 줄기 하단이 마르고 손으로 만졌을 때 쉽게 꺾이지 않지만 부드럽게 휘어지면 속 생강이 꽉 찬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날씨와 서리 예보, 예보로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곧 있으면 날이 너무 춥다고 해서 이, 삼 도가 된다 그래서 영상 오 도 이하의 온도만 돼도 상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서리 예보가 나오기 전에는 반드시 수확을 마쳐야 합니다. 또 토양 상태로 땅을 살짝 파보면 생강 덩이가 두툼하고 생강 뿌리와, 그렇죠.
음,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위로 돌출된.
예, 이렇게 돌출된 상태에서 밖으로 돌출되면 통통한 생강이 밖으로 보이면 이때가 적기입니다.
음. 음.
흙이 너무 질거나 냄새가 나면 가습으로 인해서 썩은 병이나 곰팡이균이 번진 상태를 알 수 있으니 즉시 수확하는 게 좋습니다. 와, 생강을 캤는데 어, 그 향이 제가 지금 비염이라 근데 코가 뚫리는 것 같아요.
향이 엄청 좋죠? 음.
와, 생강 한 뿌리가, 와, 이거 뭐 올해 생강 대풍인데요.
음. 엄청나죠? 음. 이게 한,
그러면 자, 생강을 수확해 보는데요.
음.
생강 수확은 상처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캐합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최대한 상처나지 않게 솜이나 그 저기 이거 이게 뭐냐, 그 빼쪽빼쪽 저기 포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여기다 꽂아 가지고 통째로 뽑으면 돼요.
네. 아, 한 번에.
예, 한 번에 뽑고 이런 데 상처 나지 않게 뽑고, 뽑은 다음에는 흙을 부드럽게 잘 털어줘요.
어, 네.
털어줍니다.
아, 흙을 잘 털어줍니다.
예, 이게 지금 한 뿌리가 한 촉이 요만한 거 하나 심어 가지고 지금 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네, 열다섯, 뭐 스무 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와, 생강 너무 이뻐요. 음.
나오는 것까지 하면. 이렇게 해서 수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잔뿌리, 예, 이렇게 좀 잘 잘라줘요.
음. 어. 네, 잔뿌리를, 음, 뿌리가 두껍네요.
예, 뿌리 같은 거 이렇게 잘 잘라주고, 일단, 예, 마르면 이게 또 다시 떨어지긴 하지만 이렇게 잘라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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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가위로 잘라주고,
잔뿌리 이렇게 잘라주고, 엄청나죠?
와, 그냥 생강이 그냥, 아, 올겨울 생강차는 먹을 수 있겠네요.
한 촉이 이렇게 남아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줄기를 잘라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짝 자르면 안 돼요.
네, 음, 바짝 자르지 말으시고, 조금 더, 음, 음,
바짝 자르면은 말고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면, 어, 건조하면서 이게 마르면서, 어, 여기 끝에 썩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네,
바짝 자르면 건조되면서 여기가 끝이 썩어요.
음, 네, 그렇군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직사광선이 아닌 그늘에 한 이, 삼 일 정도 잘 말려줘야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렇게, 와, 막, 진짜.
아, 너무 싱싱하니, 올해 생강이, 어, 올해 지은 농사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요?
농사 너무 잘 됐다. 응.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와, 진짜, 와, 생강, 날씨가 참 안 좋았는데, 그쵸, 뭐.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막 어마어마하다. 또 이렇게, 이거, 이거 막 올라오는 싹들은 살짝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아까 제가 죽순처럼 보인다는 거 했던 그게 올라오는 싹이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와,
이게 한쪽에서 번진 생강, 어, 여기까지.
음,
어휴, 자꾸 잘라지네. 번진 생강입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생강 농사 잘 됐습니다.
자, 잘했네.
김장도 해 먹을 수 있고 생강차 좋아하는데, 그리고 생강, 오, 아, 종구, 종구가 나왔습니다.
그죠? 요, 요거, 이거 생강 종구예요. 요 하나가, 어, 요 하나가 번져가지고,
종구가 썩지도 않고 너무 싱싱합니다.
아, 요거다, 요거다. 요건 요거 거고, 요 하나가, 요 하나가, 요렇게, 몇 배가 번진지 모르죠?
음, 네, 여기, 여기 종구. 이만큼을, 어,
요 하나를 심어서 이렇게 번진 거예요.
어, 열 배는 넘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만큼 재면 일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러게요.
무게가, 어, 그러니까 무게가 꽤 무거울 것 같아요.
꽤 무거워요. 일 킬로그램는 되지 않을까요? 음,
저희 소원, 소망대로 생강 싹 하나가 일 킬로그램의 가량의 크기로 수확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여기 잔뜩 해야 되는데, 어, 얘는 조금 한 칠팔백 그램?
조금, 좀 작네, 그죠?
<laughs> 제 감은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생강이 너무 싱싱하고 지금 수확해도 적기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잎은 싱싱했는데, 어, 예, 흙을 잘 털어주시고요.
털어서, 예.
자, 그러면 생강 수확은 상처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해야 하고요. 삽이나 괭이를 이용해서 줄기 옆쪽에서 살살 파 들어가며 뿌리 전체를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옆에서 살살.
생강은 천근성 작물이라 이게 뿌리는 내리지만 이렇게 뿌리 땅 근처에서 이렇게 번식을 하잖아요.
네. 네. 깊게 안 들어간다는 거죠?
예, 그게 아니라, 예, 뿌리는 밑으로 들어가지만 생강은 이렇게 번식을 옆에서 하고, 이게 종구 하나입니다.
네. 음. 음. 아, 네.
종구 하나가
친구가 아직도 싱싱합니다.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한 덩이의 생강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여기 하나가, 그죠?
그러니까요.
하나가 이렇게, 이렇게 번식을 시킨 거예요.
어, 애썼네요.
예.
<laughs> 우와, 너무 여기 땅이 약간 그늘지면서 딱 햇볕도 받아가면서 오후 되면 이게 거쳐지는 딱 생강에, 생강이 딱 자랄 수 있는 땅의 위치였나 봐요.
그래서, 예. 예. 생강은 반그늘에서 좀 더 잘 자라요. 너무 직사광선을, 어, 저기 한여름에는 여기에다가 차광막을 씌워주는, 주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저희는 이제 낮에, 한낮에는 이제 그늘이 좀 들은 곳이라 이렇게 차광막을 시-, 써, 저기 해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음. 산 밑이라 햇볕이 지금 잘 들어오다가 이게 오후 좀 들어가면 그늘로 이렇게 조금, 그리고 고추가 밑에 약간 그늘이어서 이곳이 참 자라기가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생강을 이렇게 캐고 나면 바로 줄기와 잎을 잘라줍니다. 뿌리랑 잎을 잘라주고 손질을 해주고 그늘에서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음, 줄기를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생강 알머리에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위쪽에서 자르는 것이 좋고요. 너무 가깝게 자르면 저장 중에 병균이 침입하기 쉽습니다. 또한 생강 덩이덩이 사이에 작은 새싹이나 가는 뿌리는 손으로 정리해주고요. 겉에 묻은 흙은 물로 씻지 말고 마른 솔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털어냅니다. 세척하면 표피가 손상되어서 금세 상하기 때문입니다. 수확한 생강은 직사광선을 피한 그늘진 곳에서 이, 삼 일간 건조시켜야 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말려야 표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조직이 단단해지고 곰팡이 예방, 곰팡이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날씨가 너무 습하다면 비닐하우스 안에 송풍기나 선풍기를 설치해서 바람이 잘 통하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와, 지금 두 그루? 세 그루?
세 개, 세 개.
세 그루를 지금 수확을 했는데요.
세, 세 뿌리.
와, 세 뿌리가 정말 장난이 아니게 많습니다.
그건 어마어마하다, 진짜.
<laughs> 예.
처음, 처음 캔 게.
음, 와, 진짜 훌륭한 올해 생강 농사는 대풍입니다.
음. 와, 뭐, 우리 잘했, 어우, 우리, 왜 잘했지? 어우, 잘하나 봐.
음. <laughs> 자화자찬이 너무 심하면 듣기 싫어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생강을 계속 수확할 건데요. 자, 생강 수확 시기를 알 수 있는 기준은 잎이 누렇게 변하고 줄기가 쓰러질 때, 첫 서리가 예보가 나오기 전에, 비가 그친 후에 이, 삼 일 후 흙이 적당히 마른 시점에, 토양 속 생강이 단단하게 굵게 여문 시점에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뭐야?
우와, 이건 뭐, 뭘, 뭐, 무슨 벌레야?
몰라.
우와, 이건 뭐예요?
몰라요, 나도.
이런 벌레가 땅속에서 나왔어요.
응. 살려줘. 아이고, 아우, 씨.
음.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인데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다음 주 월화에 추위예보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이 바로 생강을 수확할, 시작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알이 굵고 향이 좋은 생강 제때 수확해서 여러분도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생강을 계속 캐고요. 제가 주의사항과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 더.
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했더니 실수다.
아이고, 이렇게 캐면 안 돼요. <laughs> 힘, 힘이 들어가네요.
힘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생강이랑 타투를 버리고 있어요.
그걸 찍었, 그걸 찍었어?
<gasps> 얘는 어, 지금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너무 커서 어허, 정말
엄청,
제대로 된 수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엄청나다.
음, 여러분들도 생강밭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생강 캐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밭티비는 여러분들의 풍년을 응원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